장사를 몇 년이나 했는데도 매출이 그대로라고요. 혹시 사장님은 장사 머리가 없는 건 아닐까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장사에 안 맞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나는 장사에 맞는 사람인가 아닌가 명확하게 판단하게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센스가 없어서 장사를 못하는 건가? 나는 원래 머리가 나쁜 건가? 몇 년째 장사를 하는데 왜 나는 항상 제자리일까? 그리고 어떤 프랜차이즈 사장님은 이렇게 얘기하세요. 배달앱 광고? 난 그런 거 잘 몰라서 그냥 안 해요. 또 어떤 카페 사장님은 요즘 애들은 무슨 콘텐츠를 좋아하는지 난 못 따라가요. 나랑은 안 맞아서 그냥 포기했어요. 그런데 사장님, 정말 장사 머리가 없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하나를 해드리겠습니다. 사장님이 장사 머리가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정확한 기준, 그리고 만약 없다면 어떤 방향으로 장사를 해야 사장님이 더 잘할 수 있는지, 반대로 머리가 있는데도 장사를 망치고 있다면 무엇을 고쳐야 하는지도 말씀드릴게요. 장사 머리는 공부 머리보다 훨씬 넓고 복잡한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장사는 메뉴, 상권, 손님 마음, 리뷰, SNS, 가격, 인력 문제까지 모든 게 동시에 움직이거든요. 이걸 책상에서 수학 문제 풀듯이 해결하는 게 아닙니다. 현장에서 부딪히고 배우고 개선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드려요. 진짜 장사 머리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려면은 단 한 가지 기준으로는 절대 알 수 없다. 세 가지 기준이 동시에 만족될 때만 아, 나는 장사 머리가 좀 부족하구나 라고 말할 수 있다고요. 그리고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사장님은 거의 없습니다. 첫 번째 기준입니다. 과거에 정말로 최선을 다해본 경험이 있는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최선이라는 건 단순히 가게 문 열고 닫는 수준이 아닙니다. 메뉴를 직접 테스트하고 뭐 손님들의 움직임을 분석하고 상권 조사를 하고 홍보를 시도하고 리뷰 관리를 제대로 해보고 원가 구조를 계산하고 단골 관리 시스템을 만들고 경쟁 가게 잘 되는 포인트를 연구해보고 이런 작업들을 꾸준히 반복해본 경험이 있는가입니다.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솔직히 말해서 이런 것들을 진짜 최선을 다해 해본 적이 없습니다. 메뉴 개발도 한두 번 해보고 아, 모르겠다 하고 그냥 넘어갑니다. SNS 홍보도 게시물 두세 개 올리고 반응 없으면 SNS는 나랑 안 맞아 라고 포기합니다. 리뷰 관리는 하기 싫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손님 동선은 한 번도 분석해 본 적이 없고 원가는 계산이 아니라 감으로 잡습니다. 이건 최선이 아닙니다. 이건 그냥 해본 척입니다. 이 상태에서 결과가 안 나왔다라고 해서 본인을 두고 나는 장사 머리가 없다고 말하면은 그건 너무 성급한 결론입니다. 그건 능력 문제가 아니라 그냥 제대로 배운 적이 없는 겁니다.
두 번째 기준은 환경입니다. 사장님이 운영하는 가게의 환경이 제대로 갖춰져 있었는지입니다. 장사는 환경 영향을 어마어마하게 크게 받습니다. 상권이 어떻게 변했는지, 근처에 경쟁 강자가 들어왔는지, 유동인구가 줄어들었는지, 배달 수요가 떨어졌는지, 주 고객층이 이동했는지, 상가 자체의 분위기가 바뀌었는지, 이런 변수가 바뀌면은 아무리 장사 잘하는 사장님도 매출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많은 사장님들이 이런 환경 요인을 분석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저 매출이 떨어지면 자기 탓을 합니다. 내가 머리가 나빠서 그렇지 뭐. 아닙니다. 환경 분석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머리가 없는 게 아니라 정보가 부족한 겁니다. 환경이 안 좋았던 상황에서의 실패를 가지고 머리 탓을 해버리면 그건 정말 자신에게 너무 가혹한 판단이에요. 세 번째 기준입니다. 배운 것을 실행해도 변화가 없는가입니다. 이 기준이 진짜 핵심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내일부터 리뷰 관리 방식을 바꿨다. 다음 주에는 인스타 운영을 새 방향으로 잡았다. 가격 구조를 다시 계산해보고 원가를 정확히 잡아봤다. 콘텐츠를 꾸준히 올려보고 촬영도 해봤다. 그런데도 아무 변화가 없다면은 이제는 장사 머리를 조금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장님들은 이 단계까지 가보지도 않습니다. 배운 것을 실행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가 안 나오는 것이지 머리가 나빠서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머리가 부족한 게 아니라 지속력이 약한 겁니다. 습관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기준을 모두 만족해야만 정말로 장사 머리가 부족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최선을 다해봤고, 두 번째, 환경도 나쁘지 않았고, 세 번째, 배운 것을 실행해도 변화가 없을 때, 이때만 장사 머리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사장님은 거의 없습니다. 사장님들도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솔직히 나는 장사하면서 최선을 다한 적은 없는 것 같다. 환경 분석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배운 것을 꾸준히 실행해 본 적도 없다. 그렇다면 결론은 명확합니다. 사장님은 장사 머리가 없는 게 아니라 그동안 장사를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었던 것뿐입니다. 장사 머리는 타고나는 게 아니라 키우는 겁니다. 배우고 실행하고 실패를 분석하고 개선하고 이 사이클을 돌릴 수 있는 사람이 장사를 잘합니다. 장사 머리가 좋은 사람은 센스가 있는 게 아니라 배우는 속도가 빠르고 실행이 꾸준한 사람입니다. 장사를 망치는 사람은 머리가 나쁜 게 아니라 변화를 두려워하고 배운 것을 실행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지금 매출이 떨어지고 있다면은 그거는 머리 문제가 아닙니다. 방향의 문제이고 전략의 문제이고 배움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매출이 떨어져서 고민이라면은 무료 상담 신청하세요. 사장님 가게의 문제를 제가 정확히 짚어드리고 어떤 방향으로 바꿔야 매출이 다시 살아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장님의 장사 다시 올릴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